야, 사또야,
응?
내가 오늘 미용실에서 굉장히 자존심 상하는 일을 당했거든.
왜요?
뭔데?
미용실에 있으면서 사또 방송을 보고 있었어. 근데 이제 미용해주는 분이 남자였단 말이야. 그때 갑자기 나한테 오딘하냐. 그래서 안 한다 그랬지. 갑자기 아, 리니지였군요. 그러더라고. 그러더니 한참을 가만히 있다가 파주에 유튜버 많은 거 아세요? 이러더라고 나한테. 그래서 예? 그랬더니 우리 미용실에 랑쯔 와요. 이러더라고.
우리 미용실에 랑쯔.
랑찌가 유명해요? 그랬더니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자기가 게임을 해서 안 돼. 그래서 내가 이게 게임을 하면은 <laughs> 분명히 조용히 듣다 왔어.
나는 몰라?
어?
나 몰라?
어, 너도 몰라.
근데 랑쯔는 알아?
어. 그래서 나오면서 내가 이거를 동영이랑 이제 소민이한테 얘기를 했더니 동영이가 그러더라고. 랑쯔가 자기 입으로 얘기를 했던 것 같아. <laughs> 그러자면서 이게 말이 안 되는
그랬겠죠. 예.
아니야, 근데 랑찌가 게임 방송을 이것저것 많이 해서 게임 좋아하는 사람들 랑찌 많이 알아.
아니 근데 형을 모르는 거예요?
어, 나는 몰랐지. 나는 말 안 했지. 조용히 듣다가.
주황님 슈퍼채팅 5,000원 감사합니다.
오.
오딘을 했는데 왜 모르냐?
거나 떨지 말고 해라.
오딘을 해가지고 방송을 봐서 모를 수가 없고 랑쯔 그 새끼가 자기 유튜버라고 내가 봤을 때 미용실에 얘기를 한 거야. 그것밖에 답이 없어. 결론은 그거야.
나중에 랑찌한테 물어보면 되겠네.
어.
안 했다고 하겠지 랑쯔는. 민망하니까 했어도 안 했다고 하겠지.
내가 그래서 물어봤어.
아니지.
랑쯔가 유명해요? 그랬더니 아 유명하진 않대.
우리 미용실에 랑쯔 와요.
나와라.